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6분 영어 권필쌤입니다. 자, 빨리 끝내는 빨간 날. 자, 빨리 날짜 확인하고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Sunday, May 18th, 2025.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좀 빨리 끝내는 날이죠. 또 저에 관련된, 여러분들에 관련된 나 자신에 대한 얘기를 하는 질문을 하는 그런 순서라고 그랬지. 이번 주까지는 어떤 질문을 해볼 거냐면, 자, 당신의 별자리는 뭔가요? 사실 우리나라는 별자리보단 띠를 많이 물어보는데 이게 이제 전 세계적으로는 이렇게 별자리를 많이 물어봅니다. 뭐냐면 우리는 그 띠를 동양에서만 주로 써요. 동양이랑 우리나라 포함해 동양에서 이제 그 원숭이띠, 개띠 이렇게 쓰는데 외국은 또 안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전체적으로 다 쓸 수 있는 게 바로 요 이제 그 바로 별자리입니다. 네, 그래서 요거를 한번 일단 알려드리고 이 단어를 그 다음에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당신의 별자리는 뭡니까? 그러니까 뭐니까 당연히 what이겠죠. What your 그 다음에 별자리가 어떻게 얘기했냐면요. Zodiac sign이에요. Zodiac sign. Zodiac sign. 여기다 만약에 앞에다 Chinese를 붙이면 Chinese zodiac sign 하면 우리가 말하는 그 띠예요. 띠. 원숭이 띠, 개띠 요렇게 하면 되는 거고요. 이제 전체적으로 쓰는 거 이거 별자리. 여러분들 그 태어난 날로 해서 별자리 보잖아요. 그걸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What's your zodiac sign? What's your zodiac sign? Zodiac, zodiac 이렇게 발음해요. Zodiac, zodiac, zodiac sign. 이 zodiac sign이 별자리 띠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제 띠는 서양 쪽엔 잘 안 쓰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물어보면 별자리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What's your zodiac sign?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그럼 저는 뭐냐면 10월에 태어나서 저는 천칭자리입니다. 천칭이 찾아봤더니 뭐냐면은 Libra예요. Libra. 여러분들이 그 별자리도 그 있습니다. 12개. 여러분들 그 날짜에 맞게 찾아서 그거는 외우시면 돼요. 그래서 이건 답을 어떻게 하면 돼요? 당신의 그 별자리가 뭐냐고 물어봤으니까 나의 별자리는 뭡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My zodiac sign is Libra. 이게 천칭자리래요. Libra. My zodiac sign is Libra. My zodiac sign is Libra. 그래서 여러분들 그 저기 별자리 한번 확인해 주셔서 이거 그대로 여기 요 자리에다 그렇게 쓰시면 돼요. 그리고 요 my zodiac sign 요거 대신에 그냥 it 이렇게 된다 그랬죠. It's Libra. It's Libra 이렇게 해도 됩니다. 네, 이거로 편한 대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연습 한번 해볼게요. 당신의 별자리는 뭡니까? What's your zodiac sign?
당신의 별자리는 뭡니까? What's your zodiac sign? 이렇게 물어볼 수 있고요. 그랬더니 답을 My zodiac sign is Libra. 제 별자리는 천칭자리입니다. My zodiac sign is Libra. 제 별자리는 천칭자리입니다. 자, 이제 질문 한번 주고받을게요. 먼저 물어봅니다, 제가. What's your zodiac sign? 자, 이제 여러분들이 저한테 물어봐주세요. My zodiac sign is Libra. That's it for today. See you tomorrow. Bye bye.